자, 우리가 전 시간에는 모션 탭에 있는 Interactive IK 방식이나 아니면 물체를 bind 시켜서 Apply IK를 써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근데 Interactive IK를 쓰게 되면 제가 움직이는 물체가 하나, 둘, 세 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게 움직인다 할 때 keyframe을 각 물체를 선택하면서 바꿔가면서 그 이동된 후에 keyframe을 각 물체마다 만들어줬어야 됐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총 4개의 물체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팔 하나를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총 4개의 물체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4개의 물체를 바꿔가면서 2개씩 keyframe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8개의 keyframe이 만들어지겠죠. 자, 요것도 좀 귀찮다 할 때 IK 솔버를 쓰시면 됩니다. IK 솔버는 애니메이션에서 여기 IK 솔버에 이렇게 맥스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의 IK 솔버를 제공해 주는데 저희 교재에서는 HI 솔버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체를 이렇게 IK 솔버를 연결한 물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에서 IK Solver, HI 솔버를 선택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이 나옵니다. 이 선을 어디다 연결할 거냐? 바로 요 물체 팔 끝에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IK 솔버가 이렇게 쭉 현재 세팅되어 있는 것들이, 세팅되어 있는 값들이 이 모션 탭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IK 솔버가 잘 동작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자, 이제 첫 번째 프레임에서 IK 솔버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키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까지 끌어올려서, 아, 죄송합니다. 먼저 프레임을 이동해야죠. 자, 15프레임까지 이동한 다음에 이렇게 끌어올려서 키를 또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순식간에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20번째 프레임에서 좀 내려서 키 하나 다시 만들고, 그 다음에 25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해서 마치 옆구리가 근지러워서 긁는 듯한 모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Shift 눌러서 첫 번째 keyframe을 선택해서 이렇게 내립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진행해 볼까요? Set key를 꺼주시고, 예.
지금 애니메이션이 좀 끼니까 자, 여기서 Time Configuration 눌러서 애니메이션의 길이를 45프레임으로 줄여줬습니다. 자, 이래놓고 이렇게 옆구리를 긁는 듯한 애니메이션을 손쉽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IK 솔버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만드시고자 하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Bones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연결되어 있는 시스템들 각 마디마다 keyframe을 만들지 않아도 이렇게 손쉽게 애니메이션을 IK만 가지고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즉 IK라는 거는 이것이 연결되어 있는 물체들의 이 단계들 속에 있는 keyframe을 저장하고 관리해주는 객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IK에만 키가 생성되면서 나머지 시스템들을 전부 keyframe들을 한꺼번에 통합된 형태로 관리할 수 있는 게 바로 IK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서 IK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IK를 이렇게 지정을 하고 물체를 이렇게 움직였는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만약에 IK 동작과 상관없이 이 IK 솔버의 동작과는 상관없이 근본적으로 이 골격의 각도를 좀 바꿔보고 싶다. 자, 예를 들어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이 골격이 너무 일자니까 IK를 제거하지 않고 요거를 좀 돌려서 뒤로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 싶다. Left 창에서 봤을 때요. 지금 너무 펴져 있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요거를 휘어줘야죠. 자, 이거를 회전을 놓고 회전축의 좌표계는 Local Coordination System으로 바꾸고 요걸 돌려줘야 됩니다. 자, 아무리 돌려줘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왜? 바로 IK 솔버가 적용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요 IK 체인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모션 탭에 가셔서 요 IK 솔버를 enable 상태에서 잠시 꺼두셔야 돼요. 그러면은 IK가 적용은 됐지만 현재 사용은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휘고자 하는 요 하박이죠. 요 팔을 이렇게 선택하셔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휘어집니다. 다시 상박을 선택하고 이번에는 상박을 조금 뒤로, 조금만 이렇게 뒤로.
예. 좀 더 휘어줄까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휘어주고서 이제 완료가 되셨으면 다시 IK 체인을 IK 솔버를 선택하고서 enable 상태로 돌려놓으시면 이 IK는 다시 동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엔 잘 동작이 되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동작을 하실 때 나는 경례 타는 동작을 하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잘 안 돌아가죠? 예. 마음대로 잘 안 되는데 지금 이 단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front 창에 놓고 다시 봤을 때 여러분들 보통 사용하시는 IK는 두 단 정도가 가장 이상적으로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IK를 선택하고서 제거를 하시고서 이럴 때는 요 끝에 knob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바로 손목을 선택해 주시고서 IK 솔버를 적용을 해줍니다. 위로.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단만 IK가 적용됐죠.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 손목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상박과 하박만 움직이게 됩니다. 자, 모양이 꼬인 거 요거는 또 어디서 컨트롤 하시면 되냐면 이 swivel angle에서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은 꼬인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예. Left 창에서 보면 이렇게 됐죠. 예, front 창에서 보면 다시 이렇게 되고요. 이 IK 솔버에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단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swiveling angle만 조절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동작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IK 솔버는 이렇게 두 단만 연결하는 게 기본이고 다음에 요 swiveling angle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요 IK 솔버를 지금 사용하기 enable 상태가 들어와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골격을 좀 편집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enable 상태를 잠깐 꺼주시고서 로테이션이나 원하시는 동작을 해주시면은 IK와는 상관없이 골격을 IK가 등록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편집하실 수 있다는 거, 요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